은하도 놀란 북한의 헌법. 국민은 신앙의 자유를 가진다. 여러분, 이게 북한의 헌법 맞나 싶지 않으세요? 그죠?
깜짝 놀랐어요, 순간.
제가 살았던 북한에는 그 하늘처럼 믿고 삽니다. 김일성, 김정일을 뭐 천년세월 믿고 삽니다라는 노래가 있듯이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오직 김일성과 김정일을 신처럼 떠받들면서 살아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런 법이 있었다니 정말 당황하고 배신감이 드네요.
저기 이런 법이 있는지를 진짜 여기 와서 알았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십시오.
아니, 이만갑 하면서 알았어요, 오늘. 지금 알았어요.
이번에 알았어요.
진경 씨는 알았어요.
깜짝 놀랐다니까.
저는 전혀 그런 소리 못 들었어요. 신앙을 가진다는 건 불법이에요, 북한에서. 잡혀가요.
오히려 불법이다.
신앙이란 단어 자체를 몰라요.
없어요. 그저 김일성, 김정일 그저 하느님처럼 진짜 이렇게 앞에서 말하죠. 그렇게.
그런 종교에 대한 얘기를 듣도 보지도 못했는데 저 영화를 보다가 약속을 보는데 거기서 <laughs> 박신양 씨가 그 성당에서 이 사람을 만나고 이러면서 그거를 하잖아요. 막 울면서. 그래서 저는 아, 그게 성당인 줄 모르고 아, 저기는 대부분 드라마를 보는 그런 데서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웨딩식 그 결혼식장인 줄 알았어요. 저는 한국에 와서 처음 알았어요, 진짜.
북한에도 교회가 있어요.
아, 있어요?
지금도 교회가 있고 교회가 돌아가요. 교회에서 찬양도 하고 찬송해요. 네, 근데 집사님의 인터뷰를 봤는데 그 집사님이 얘기하시는 게 과학의 시대에 무슨 하나님이 그런 거 믿냐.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하는 건 김일성 원수님이다. 그렇게 하는 그런 인터뷰도 있었어요.
근데 제가요, 개성에 거기 갔을 때는 절이 있었어요, 절. 절도 있고 스님도 그 절을 지키고 계셨는데.
그러게 왠지 북한은 불교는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불교 있는 게 아니라 그게 홍보용으로 있어요. 평양에도 장충교회도 있는데 가보면 외국에서 이렇게 종교인들이 오면 상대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북한에도 뭐 조선 기독교 당인가 그런 것도 있어요.
그러면 그 거기 있는 목사님은 진심으로 신앙이 있어서.
아니, 당원들이에요. 다 노동당원들인데 그때 행사할 때만 그 스님들이 머리가 안 깎고 긴 사람들이 많아요.
연극이네요, 연극.
외국인들 온다면 그때 막 뛰어가서 스님 뭐 있고.
근데 실제로 불교나 기독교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?
그러니까 그게 북한에서요, 성경 뭐 이런 거, 기독교, 불교 이런 거 믿었다는 게 되게 큰 죄예요. 그래서 기독교 뭐 성경책이 나왔다거나 그러면 뭐 사형도 집행하고 뭐 정치범 수용소도 보내지고 그래요. 그렇다 보니 저희 가족은 중국으로 탈북해서 솔직히 공안보다도 기독교 사람들이 더 겁이 나는 거예요. 그 사람들하고 접촉했다는 거 알면 잡혀나가서 그 사실이 밝혀지기라도 하면 저희는 바로 정치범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그 기독교 사람을 공안보다 더 피해서 다녔는데 나중에 한국 올 때는 그 기독교 사람들을 통해서 와가지고 정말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.
받았군요.
네.
아니, 어디를 가도요, 아무리 짓밟아도 절대로 정말 전체 씨를 말리지 못하는 게 있어요. 그게 종교에 대한 거예요. 자, 이거 정말 좀 충격적입니다.